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볼 앤트박 관심 종목은 엔케이인데요. 엔케이는 수소차 테마, 선박 평형수 처리장치, 남북 러시아, 가스관 사업, LNG까지 테마로 묶여있네요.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케이입니다. 여기서 최근 들어 6월달부터 지속적인 상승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흔들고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여기서 또 이걸 뚫어야 되는데 어떻게 되죠? 전체적인 흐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2014년도에 모아주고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지금 2017년부터 이 가격대에서 지속적인 거래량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2600원까지 슈팅을 줬네요. 그리고 또 거래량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현재 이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라면 지금 최근 거래량이 좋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진입만 잘 하신다면은 단기적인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가 보여지고요. 첫 번째 진입 가격은 1100원대 부근입니다. 1100원대. 두 번째 진입 가격은 100원, 아니 1000원, 손절가는 900원 부근 잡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자리에서 한번 골라서 진입을 해보시고요. 수익이 나신다. 그런 것들은 수익 익절은 알아서 보시고 자기만의 기준에 따라서 익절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장기적인 흐름에서 좀 길게 짧게 본다. 그러면 1300원 부근까지 짧게 본다. 이렇게 청산하시면 되고요. 나는 그래도 좀 길게 볼 거다. 이러면 2000, 여기 2300원 보고 그 다음에 2000원 부근대까지 볼 거다 하면 2000원대 노려보시면 되고요. 나는 장기적인 흐름에서 크게 본다. 이러면 3000원 이상 또 보여지네요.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면서 매매하시면은 손실이 나더라도 전체적인 계좌에서 수익이 나는 경우 많기 때문에 꼭 지키셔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몰빵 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인생 한 방은 없습니다. 차곡차곡 쌓아가는 수익만이 개미들을 진정한 부자로 만들어줄 겁니다. 이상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이었습니다.